경북도는 지난 사 일 가정의 달을 맞아 경북도청과 경북교육청, 경북지방경찰청 등 주요 공공기관에서 꽃 소비 촉진 캠페인을 전개했습니다. 경북도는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 내 화훼 농가를 돕고 침체된 지역 경기를 살리기 위해 이번 행사를 마련하게 됐습니다. 특히 이날 행사는 사회적 거리두기 실천을 위한 드라이브 스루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. 이와 함께 경북도는 오월 가정의 달 꽃 선물 홍보 포스터를 제작하고 에스엔에스를 통해 적극 홍보할 계획입니다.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오월 가정의 달을 맞아 꽃을 선물로 주고받음으로써 화훼 농가도 살리고 경기도 활력을 되찾는 전환계기로 삼자며 꽃 선물 캠페인에 지속적인 관심과 동참을 당부했습니다. 지금까지 세명일보티비 배다송이었습니다.